자, ITQ 한글 이천십 버전, 네, 이천십구 년 사월 정기검정 A형 실전풀이 두 번째 진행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저희가요 삼 페이지 문서작성 능력평가 데이터 입력까지 마쳤습니다. 음, 문서작성 능력평가가 배점이 제일 네, 크고요. 또 해야 될 작업량이 제일 많습니다. 세 파트로 나눠가지고 잘라서 설명드릴게요. 먼저는요, 네, 머릿말 기능과 제목편집과 문단편집 내용 네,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지 출력지 참조하면서요, 네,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는데, 문제지의 상단부에 저희가요, 네, 이 머릿말 입력 안 했어요. 머릿말 입력하지 않고 제목부터 입력했어요. 그래서 요거요, 건너뛰었던 거 머릿말 기능 요구 조건 충족시키도록 할 건데, 자, 머릿말 삽입은 몇 가지만 제가 단축키를 이용하도록 할 건데요. 머릿말도 단축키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새롭게 삽입하려고 해요. 대부분 컨트롤 N 조합입니다. 유일하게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해당 이 책갈피만, 책갈피만 컨트롤 K 조합, K 조합이고요. 나머지는 컨트롤 N. 뭔데? 뭐 삽입할 건데? 삽입하고자 하는 대상은 머리, 헤드. 컨트롤 엔에이치. 왼손으로 컨트롤, 오른손으로 엔에이치. 눌러보세요. 컨트롤 엔에이치. 머릿말 및 꼬릿말 대화상자의 머릿말 양쪽 기본값 유지 만들기 버튼 클릭. 내용 입력할게요. 플랫폼 서비스 이렇게 입력했고, 해당 이 플랫폼 서비스에 대한 요구 조건 굴림 글꼴은, 그러니까 글꼴의 서체는 굴림 입력하고 엔터키 빨라요. 그 다음에 크기는 십으로 하세요. 네, 십 입력하고 엔터키. 오른쪽 정렬하세요. 네, 수평 정렬 오른쪽 요렇게 세 가지. 굴림 십 포인트 오른쪽 정렬 까지 됐죠. 네, 머릿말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해당 머릿말 및 꼬릿말의 리본 메뉴 닫기 하면 머릿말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다음 제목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클라우드 컴퓨팅 정책 현황 블록 지정한 다음에 요구 조건이 이러한 요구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 글꼴 요구 조건, 책갈피, 덧말 넣기. 자, 먼저 글꼴에 대한 요구 조건, 네, 블록 지정한 제목에 글꼴의 서체는 돋움이야. 크기는 십팔 입력하고 엔터키. 진하게 해, 가 굵게, 가운데 정렬해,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만나게 되는 게 어, 책갈피와 덧말인데 순서 바꿉니다. 왜냐, 덧말 넣기 하려면 이 덧말 넣기 대상 블록 지정해야 돼요. 책갈피는 블록 지정 안 하거든요. 자, 덧말 넣기 단축키 없어요. 뭔가 새롭게 넣을 거예요. 넣기 입력이죠. 입력 펼치 먼저 눌러가지고 여기에 찾아보면 덧말 넣기라고 있어요. 덧말 넣기를 클릭합니다. 네. 입력에 덧말 넣기. 자, 덧말 입력란 깜빡깜빡 문제 출력 형태 참조해보면 덧말은 이 부분입니다. 네, 얘를 여기다가 이대로 넣어요. 사 차 산업혁명을 위한, 그대로 타이핑 치세요. 사 차 산업혁명을 위한 기본값 위 돼 있고요. 네, 다른 거 수정사항 없어요. 이대로 하고 넣기 버튼 클릭합니다. 클릭.
블록 해제됐고 커서가 뒤에 깜빡깜빡해요. 자, 이 커서를 앞쪽에다가 글자 앞에다가 클릭 찍어가지고 깜빡깜빡 되게끔 하고요. 책갈피 삽입하도록 하겠는데 책갈피는 유일한 단축키 제가 설명드리는 조합 중에 컨트롤 K 조합이고요. 대상은 뭔데? 북마크. 그래서 컨트롤 케이비입니다. 컨트롤 K 누르고요. 케이비. 컨트롤 케이비. 단축키는 어, 다섯 개 정도밖에 제가 설명 안 드릴 거예요. 네, 나머지는 다 마우스 우클릭으로 다 할 수 있게끔 할 겁니다. 책갈피 이름은요, 문제에서 클라우드라고 되어 있으니까 입력하고 넣기 버튼 클릭하세요. 됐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음 만나게 되는 네, 내용 이제 문단 편집. 첫 글자 반드시 문단 첫 글자 장식 기능 요구됩니다. 자, 글자요. 블록 지정하면 안 되고 앞에다가 커서 위치시키세요. 글자 앞에 깜빡깜빡. 자, 그 다음에 문단 첫 글자 장식도 단축키가 없어요. 위쪽 단에 모양이니까 서식. 서식의 펼침 버튼에 세 번째 문단 첫 글자 장식 있어요. 선택합니다. 서식 펼침 버튼, 문단 첫 글자 장식 선택. 문단 첫 글자 장식에 고정적으로 ITQ 한글은 요구 조건이 픽스돼 있어요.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두 글자, 네. 모양은. 그리고 글꼴은 문제에서 요구하는 글꼴, 궁서, 예, 궁자 입력하면 궁서 바로 찾아집니다. 그 다음에 면색 노랑만 요구합니다. 그래서 면색 색 없음 펼침 버튼 눌러가지고 노랑. 혹시 여기 밑에 하단부에 없으면 다른 색이 찾아 들어가서 노랑 요구 선택하셔야 돼요. 네. 알지비 값은 이오이오제로입니다. 설정, 설정. 됐죠? 쭉 따라가 보세요. 편집상 만나는 게 없고요. 첫 줄. 자, 그림 삽입하라 이렇게 요구되어져요. 그림. 그림 삽입도 단축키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새롭게 뭔가 삽입할 거예요. N 조합이고요. 대상은 뭔데? 그림은 영어로 이미지죠. 그래서 컨트롤 엔아이, 컨트롤 엔아이, 컨트롤 엔아이. 그림 넣기 대화 상자. 네, 문제에서는 라이브러리의 문서방 안에 있는 ITQ 폴더 안에 picture 폴더에 있는 그림 중에 문제에서 주어져 있어요. 어떤 그림? 그림 사 점 제이피지 선택했죠. 네. 그리고 밑에 문서의 포함과 마우스로 크기 지정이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네. 그 다음 넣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넣기. 마우스로요. 대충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주면 그림이 뚝딱 삽입됐는데 자르기 반드시 요구됩니다. 크기, 네, 웹, 어, 바깥 여백 어, 왼쪽 어, 이 밀리미터 요구되고요. 자, 자르기는요, 그림이 삽입됐잖아요. 위쪽 단에 보면 리본 메뉴에 자르기라고 하는 명령 아이콘이 있어요. 얘를 클릭하세요. 자, 여섯 개 그림 중에 두 번째 그림만 남겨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왼쪽 상단에 있는 꼭지점 꺽쇠 마우스로 쭉 끌어가지고 이렇게 왼쪽 여백을 최소화시키세요. 왼쪽 여백 너무 많이 잡지 말고 요 그림만 보이게끔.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모서리 단의 꺽쇠 위로 쭉 끌고 와가지고요. 마찬가지 두 번째 그림 이렇게 네, 여백을 최소화해가지고 네, 했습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살짝 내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됐죠? 아무데나 클릭. 잘려졌습니다. 잘린 그림에 대한 크기 문제에서 주어져 있으니까 편집사항으로 이 그림을 더블 클릭하세요. 개체 속성 대화 상자 실행되어지면 네, 해당 기본 탭에 너비값 문제에서 사십 요구하고 있고 높이값 삼십오 요구하고 있네요. 네, 요 두 개요. 요게 맞게끔 사십에 삼십, 삼십오 됐고요. 네, 혹시 이동간 크기 조정될 수 있, 있으니까 크기 고정시키는 걸 추천드리고, 바깥 여백 왼쪽 이 밀리미터는 왼쪽에 바깥 여백 이 꼭 요구됩니다. 이렇게 입력하고 설정. 자, 그 다음에 네, 해당 이 그림을 마우스로 이렇게 끌어가지고 살짝 살짝 끌어가지고 첫 번째 줄은 끝에가 우리 이렇게 됐죠. 우리. 두 번째 줄은 지 수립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보면 문단에 세 가지 수용사항이 있어요. 한글 갈록구름에 한자 추가하는 거 두 가지와 그 다음에 각주 삽입. 찾아보세요. 찾아보면 쭉 내려가 보면은 재정이라고, 네, 재정 갈로 한자 추가하죠. 재정을 블록 지정한 다음에 네, 일반적으로 스페이스 키 왼쪽에 한자라는 키 있어요. 한자 키를 누르세요. 한자 클릭. 한자로 바꾸기 대화 상자 실행되어집니다. 네, 문제에서 요구하는 네, 재정. 그 다음에 입력 형식을 한글 갈록구름이 한자, 한글 갈록구름이 한자, 그 다음에 바꾸기 버튼 클릭 하면 뚝딱 바뀌어져요. 같은 방법으로 또 찾아보세요. 하나 더 있어요. 쭉 찾아보면 도약이라고 있습니다. 네, 도약 블록 지정한 다음에 한자 키 클릭, 도약 한자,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한자 선택, 바꾸기 클릭. 자, 그 다음에 어, 각주 삽입하는 거 하나 꼭 요구되어져요. 찾아보세요. 자, 위에는 법정 다 됐죠? 네, 됐고. 그 다음에 성 됐고, 네, 알앤디, 디, 디에다가 각주 삽입하세요. 요거 됐죠? 자, 각주 삽입도 단축키로 하겠습니다. 뭔가 새로 넣을 거예요. 컨트롤 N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주석은 뭔데? 노트요. 그래서 컨트롤 키 누르고 N키를 두 번 따닥 누르세요. 컨트롤 N키 두 번 따닥. 그러면 하단에 각주 깜빡깜빡 돼요. 저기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각주 내용 입력하세요. 기업에서 연구를 기초로 하여 상품을 개발하는 활동까지 입력했고, 자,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당 그 시험 문제 출제 기준이 약간 바뀌면서 좀 더 명확하게 쉬워졌어요. 각주에 대한 편집은 하나만 요구합니다. 앞에 보니까 가 동그라미 돼 있죠. 저희는 일 갈로죠. 요 글순번 목록, 네, 모양만 바꿔주세요. 네, 어떻게? 위에 주석에 각주 및 미주, 각주 미주 모양 고치기 영영 아이콘 클릭.
번호 모양의 종류를 가 동그라미 나 동그라미 있어요. 가 동그라미 나 동그라미 설정 누르면 수, 됐죠. 개발하는 이 오탄에 네, 개발하는. 자, 이렇게 됐고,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요, 위에 지금 현재 어, 세 파트로 나눠서 설명드릴 거예요 라고 했던 세 번째 문서작성 능력평가 삼 페이지의 첫 번째 파트는 완성, 여기까지 했습니다. 네, 저장 버튼 누르고 다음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